숄더 패킹 어떻게 잡아요? 숄더 패킹을 어떻게 잡나고요? 아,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숄더 패킹이란 말 자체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그 뭐지? 평소에 잘 안 썼던 데 많이 써요. 예를 들어 뭐 숄더 프레스, 벤치 프레스, 이두 박근, 삼두 박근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솔직히 여기를 단련을 평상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상 근육의 감각이 더 많아요. 이해되죠? 요거까진. 자주 쓰는데 손, 발가락 뭐 이런데, 그리고 응가할 때 괄약근 평소 자주 쓰기 때문에 컨트롤이 가능해. 근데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힘을 주는데 내가 원래 주던 곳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가장 많이 썼던 곳으로 힘이 이렇게 가다가 가슴으로 가야 돼. 이렇게 가서 가슴이 가야 되는데 가다가 자주 쓰는 대로 뺏겨요. 이게 숄더 패킹이 안 되는 거거든. 가다가 자주 쓰는 대로 쓸 거야 이렇게. 왜? 여기 감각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밀린단 말이에요. 그게 숄더 패킹이 안 되는 건데 숄더 패킹은 무조건 운동할 때는 다운을 생각하세요. 다운. 운동할 때 up은 별로 없어요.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PT를 하거나 선수 PT 아니면 잘 안 가르쳐 줍니다. 자, 가다가 올라가야 되니까 거의 다 up이에요. Up. 잘못되면. 근데 운동은 무조건 다운으로 생각하셔야 돼요. Up 운동은 거의 없어요. 무조건 어깨를 다운 해놓고 미는 거야. Up해서 미는 거는 숄더 패킹이 안 된 거예요. 숄더 패킹은 아주 쉽게 얘기하면 연습할 때는 무조건 다운을 해놓고 밀거나 잡거나 당겨야 돼요. 이해돼요? 무조건 다운이에요. 어깨뼈를 다운. 어깨뼈를 다운이에요. 아시겠죠? 이게 숄더 패킹 안 된 거. 이게 된 거. 어깨가 묻혀놓으면 여기 경계선이 생겨서 side lateral raise도 잘 돼요. 이렇게. 이거를 패킹을 안 해놓고 들썩들썩 up으로 시켜놓으면 어때요? 이러면은 side lateral raise도 안 되고 벤치프레스 할 때도 이렇게 밀고 숄더 프레스도 이렇게 밀어요. 그죠? 분리를 시켜야 돼. 분리. 이거냐 이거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되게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. 이건 그리고 선수 PT나 되게 꼼꼼한 트레이너가 아니면 잘 안 알려줘요. 왜? 귀찮거든. 그러니까 PT 할 때 이런 거 안 알려주고 뭐 스트레칭, 기구 사용법 뭐 이쪽으로 막 가요. 뭐 숄더 패킹 해야 된다, 승모근 쓰지 않고 목 돌린다, 손목을 쓰지 않는다, 손가락을 이렇게 잡는다. 이런 손가락 파지법도 있어요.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야 한다, 엘보를 든다, 막 이런 것까지 다 웬만하면 안 알려줘요. 궁금증 해결되셨나요? 이거 따로 잡는 법이 있는 게 아니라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연습.